여러분, 결혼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이 늘 행복하기만 한 건 아니죠. 그렇다면 결혼 후에도 어떻게 행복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위한 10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많은 부부들이 결혼 초반의 열정과 설렘을 잃고 소통의 부재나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어떤 분들은 결혼 생활이 예상과 다르다고 느끼고 삶의 만족도가 떨어지기도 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작은 습관과 배려가 쌓이면 여러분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10가지 비밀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하나, 신뢰와 소통의 기반 쌓기. 진심 어린 대화가 신뢰의 기초입니다. 감정과 생각을 숨기지 말고 서로 나눠보세요. 둘, 작은 일에도 감사를 표현하기. 고마워 한마디가 주는 힘을 아시나요? 작은 감사의 표현이 사랑을 키웁니다. 셋, 서로의 공간과 개인 시간을 존중하기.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하면 서로를 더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어요. 넷, 로맨스를 잃지 않기. 데이트는 신혼부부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작은 이벤트와 깜짝 선물로 로맨스를 지켜보세요. 다섯, 갈등을 피하지 않고 건강하게 해결하기. 문제를 쌓아두지 말고 바로 해결하세요. 중요한 것은 싸움이 아니라 해결 방식입니다. 여섯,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고 노력하기. 함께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설정하면 두 사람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집니다. 일곱, 유머와 웃음을 잃지 않기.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관계도 더 건강해집니다. 여덟, 서로의 성장과 변화를 응원하기. 상대의 변화와 성장을 방해하지 말고 응원하는 파트너가 되세요. 아홉, 정서적 지지와 경청하기. 말하는 것만큼 잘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보세요. 열, 일상에서 사랑을 표현하기. 작은 스킨십이나 애정 표현도 사랑을 확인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비밀은 바로 건강한 소통입니다. 소통이 잘 되면 오해도 줄고 감정도 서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하나의 비밀만 실천해도 결혼 생활이 크게 달라질 수 있죠. 오늘 소개한 10가지 비밀이 여러분의 결혼 생활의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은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노력과 헌신에서 시작됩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